제네시스는 이천십오 년 십일월 독립 브랜드로 런칭되었고요. 지팔십과 이큐구백을 스타팅 라인업으로 시장에 출시하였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들은 현대자동차의 고급 세단 라인업이었던 제네시스, 에쿠스를 가져다가 편입시킨 것이기 때문에 엄밀하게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 오리지널 차량이라고는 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런 의미에서 브랜드 런칭 이후인 이천십칠 년 구월 출시된 제네시스 지칠십이 프리미엄 브랜드 제네시스의 첫 오리지널 모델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D segment 차량이고요. 경쟁 차종으로는 벤츠 C클래스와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 아우디 에이포, 렉서스 아이에스 뭐 이런 차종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경쟁 차량들이 과거에 비해 넉넉한 이 열 공간을 제공하는 쪽으로 변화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네시스 G 칠십 뒷좌석은 트렌드에 맞지 않게 무척 좁게 나왔습니다. 중학생 이상이라면 거의 탑승이 어려울 정도라는 평이 있습니다. 또한 벤츠 C클이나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에 비하면 저렴하긴 했지만 그래도 사실상 이 인승인 작은 국산 세단임을 감안하면 가격이 너무 높다는 인식도 많았죠. 차 자체는 꽤 잘 만들어졌고 이 가격대에 이런 성능을 가진 자동차가 없었지만 그만큼 국산 프리미엄 컴팩트 세단을 받아줄 수 있는 시장 자체가 넓지 않았고 이에 따라 판매량도 그렇게 높지는 않았습니다. 이천십구 년 북미 올해의 차에 제네시스 지칠십이 선정되며 작은 반전이 일어났고요. 덕분에 판매량이 어느 정도 올라섰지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시장이 넓지 않았기 때문에 의미 있는 판매량을 기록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시월에 부분 변경 모델이 출시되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삼각대에 필적할 만한 좋지 않은 부분 변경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가끔씩 하고 있습니다. 기존 차량에 억지로 two-line 테마를 입히다 보니 전작에 비해 스포티한 느낌도 많이 감소되었고요. 어중간해 보인다는 평가도 많습니다. 북미에서는 이 차량의 디자인에 대해 구형보다 낫다는 평가를 하고 있다고는 합니다만 그곳에서도 볼륨 모델은 아니기 때문에 본진인 국내 시장의 반응이 정말 중요했을 텐데요. 아쉽게도 좋은 반응은 아니고요. 그 결과 판매량은 전작보다 많이 감소하였죠. 지칠십 페이스리프트에 대해 잠시 살펴보자면 전면부에는 two-line 헤드램프와 crest 그릴로 구성된 패밀리 룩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릴의 레벨이 헤드램프보다 살짝 낮게 보이는 배치를 통해서 역동성을 강조한 모습인데요. 헤드램프의 좌우 길이가 너무 짧고요. 그릴은 슈퍼맨 삼각형으로 되어 있어 잘생겼다는 느낌은 좀 들지 않아요. 스포티한 감성의 컴팩트 세단이니만큼 이 차량의 소비자 성향을 감안한다면 나이스한 얼굴이 상당히 중요한 덕목이었을 텐데요. 이런 부분은 좀 아쉬웠죠. 측면부는 후륜구동 D segment 세단의 전형적인 실루엣을 갖고 있다고 말씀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긴 후드라인과 부드러운 루프 실루엣, 차체 정중앙에 배치된 운전석, 깔끔한 스타일 등 괜찮은 자세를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후면부는 국내 소비자들에게 가장 많이 욕을 먹고 있죠. 금형을 바꾸지 않은 상태에서 two-line tail lamp를 우겨넣은 관계로 밸런스가 좋지 않다는 평이 지배적입니다. 특히 테일게이트 접합부에서 끊긴 two-line rear lamp에 대한 지적이 많더라고요. 참고로 이 차량의 사이즈를 좀 알려드릴게요. 전장은 사천육백팔십오 밀리미터고요. 전폭은 천팔백오십 밀리미터, 전고는 천사백 밀리미터, 휠베이스는 이천팔백삼십오 밀리미터입니다. 굉장히 컴팩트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죠. 어, 이 차량의 실내를 보면 디지털 클러스터와 십 점 이 인치 floating 타입 에이브이 모니터가 분리되어 있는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트렌드는 panoramic 디스플레이의 장착이잖아요. 때문에 다소 올드해 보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좋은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실내 마감 소재, 그리고 깔끔한 레이아웃 덕분에 만족스럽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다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열이 너무 좁다는 점은 이 차량의 최대 단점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차량에 두 가지 엔진이 들어갑니다. 최고 출력 삼백사 마력의 이 점 오 가솔린 터보 엔진, 최고 출력 삼백칠십 마력의 삼 점 삼 가솔린 트윈 터보 엔진, 이렇게 두 개의 엔진이 들어가죠. 그리고 자동 팔 단 미션이 이 두 엔진에 모두 매칭됩니다. 실제 차주분들의 온라인 리뷰들을 살펴보면 실내외 디자인 그리고 구성에 대한 호불호는 있을 수 있겠지만 주행 성능 면에서는 거의 불만이 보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스포츠 주행에서 적잖은 재미를 느낄 수 있으면서도 일상 주행에서는 편안한 세단으로의 역할을 다해주기 때문에 높은 만족도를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완성도가 높다고 말씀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높은 완성도를 가진 데다가 경쟁 D세그먼트 세단보다 저렴하게 책정된 가격 등 장점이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내 시장에서는 좁고 비싼 차량이라는 인식이 퍼져 있다고 말씀드린 바 있죠. 생각보다 대한민국의 시민들은 바쁜 삶을 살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취미삼아 드라이빙을 즐기는 분들의 숫자도 그리 많지는 않습니다. 이러다 보니 고성능을 지향하는 작은 차량이 설 수 있는 시장 자체가 좁은 상황이고요. 이에 따라 판매량은 폭망 수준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는 이백칠십팔 대가 판매되었고요. 십일월에는 이백육십칠 대밖에 팔지 못했더라고요. 결국 제조사에서는 제네시스 G 칠십 페이스리프트 생산 라인을 멈춘다고 하는데요. 잘 팔리고 있는 팰리세이드를 추가로 생산하기 위한 조치라고 합니다. 아울러 후속 모델의 개발도 하지 않고 부분 변경 등으로 연명한 후 단종 수순을 밟게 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좀 아쉬운 소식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다만 지칠공이라는 이름을 새롭게 개발되는 전기차가 이어받을 수도 있다고 하니 명맥이 아예 끊기지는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지칠공이라는 자동차 자체가 야심찬 도전의 상징이라고 생각합니다. 시장이 크지 않다는 걸 분명 브랜드도 알고 있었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딪혀 본 거잖아요. 하지만 결국 이 같은 도전이 현실의 벽에 부딪혀 안 좋게 마무리되는 것 같아 씁쓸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고요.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 감사합니다.